밥 먹으면서도 할 수 있는 깨알 돈벌이를 소개합니다. 은근히 괜찮아요 이거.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이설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돈벌이는 실리엔 생태학과 희귀 광물학을 이용한 채집 돈벌이입니다. 특징으론 진입장벽이 많이 낮고 사냥 돈벌이처럼 피로하진 않아 접근하기 쉽다는 강점이 있지만 노력을 적게 하는 만큼 한 번에 많은 돈보단 조금씩 조금씩 돈이 벌린다는 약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적은 돈이라도 모으다 보면 충분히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사냥하긴 귀찮고 시간이 남을 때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돈벌이 진행에 필요한 준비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실리엔 생태학과 희귀 광물학 스킬을 일 랭크까지 찍으셔야 하는데 생태학은 실비아가 파는 벼락 맞은 떡갈나무 지팡이를 착용하시면 되고 광물학은 헥터가 파는 채광 드릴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이후에 실리엔은 실리엔과 동화되는 에센스, 힐웬은 힐웬과 동화되는 에센스를 사셔서 각각 외곽 이 지구와 지하 삼 층으로 가셔서 스킬을 올리시면 됩니다. 참고로 스킬을 올리는 방법은 도구를 들고 해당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되고 여덟 배 기준 둘 다 일 랭크를 찍는데 이십 분도 채 안 걸릴 정도로 굉장히 금방 어렵지 않게 끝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준비로는 해당 채집 도구의 개조를 해야 하는데 숙련도를 쌓기 위해 프리시즌 상점 혹은 던전 가이드 상점에서 녹슨 망치를 사셔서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녹슨 망치는 세 개씩 필요합니다. 벼락 맞은 떡갈나무 지팡이의 개조식은 마법가속 일, 마법가속 이, 마법가속 삼, 마법가속 사, 마법증폭이며 채광 드릴의 개조식은 스핀 기어 강화 일, 스핀 기어 강화 이, 스핀 기어 강화 삼, 스핀 기어 강화 사, 스핀 기어 업그레이드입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거의 다 끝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런 인형 가방 한 개를 준비하시고 아까처럼 에센스를 두세 개 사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생태학 쪽부터 설명드리면 외곽 이 지구로 이동하여 실리엔 동화 에센스를 사용해주시고 인형 가방 오른쪽 클릭에 추가 수집 카테고리 등록을 누르셔서 카테고리 실리엔 생태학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인형 가방을 소환하시고 지팡이를 착용하여 오브젝트를 클릭한 뒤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에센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공격당하지 않으며 인형 가방의 카테고리도 등록해놔서 재료 아이템도 알아서 빠르게 잘 줍습니다. 십 분 동안 진행했을 때 실리엔 결정 육백 개와 얼룩진 실리엔 결정 삼백 개를 먹었는데 그대로만 다 경매장에 갖다 파셔도 십 분 기준 삼십오만 골드를 번 셈입니다. 광물학 쪽도 똑같습니다. 우선 인형 카테고리로 희귀 광물학을 설정하신 후 힐웬 동화 에센스를 사용 후 인형 가방을 꺼내고 채광 드릴로 채굴하시면 됩니다. 희귀 광물학의 경우도 십 분당 삼십만에서 사십만 골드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실리엔과 힐웬 중 편한 쪽 아무 곳에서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 참고하시면 좋을 사항으로 타이틀은 실리엔을 캘 땐 실리엔 생태학 마스터를, 힐엔을 캘 땐 희귀 광물왕 마스터를 끼시면 가장 무난합니다. 마스터 타이틀은 혹시 없으셔도 조금만 하다 보면 금방 따지니 걱정 안 하셔도 되며 채집 도구의 내구도가 금방 닳는 편이라 육에서 칠 분 주기로 확인해주시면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 오늘은 채집을 이용한 돈벌이를 알아봤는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방법은 버는 돈은 많지 않지만 다른 일을 하면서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또 괜찮은 돈벌이를 발견하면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응원이 됩니다.